싶었어. 그게 꼭 너일 것만 같아서.
어? 변호사님! 왜 여기 계세요?
보고 싶어서요.
네?
이준호 씨를 보고 싶어서 기다렸습니다.
아니, 그럼 부르시지. 저 못 보고 지나칠 뻔했잖아요.
제 사무실 창문 너머로 이준호 씨 자리가 보입니다. 오늘은 평소 출근 시간보다 12분이나 늦었는데도 나타나지 않아 궁금했습니다.
<laughs>
여보세요.
우영우 변호사. 지금 17층 회의실로 오세요. 새 사건 의뢰인 미팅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가보셔야 돼요?
네.
그럼 우린 점심 때 볼까요?
네.